자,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의 중심이 있대요. 오케이. 얘는 반지름이 2인 거야. 그 다음에 평면 알파가 뭐 이렇게 생겼대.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령 각이 45도. 오케이. 넌 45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분의 루트 6이라고? 오케이. 알았어. 그런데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O, A, R 얘네 다 같은 평면에 있는 거죠. 그쵸? 오케이. 자, 그렇다고 하고 일로 와서 또 Q, A, R이 90도. 그 다음에 OP랑 AQ가 지금 또 평행하대. 그쵸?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나온 다음에 얘를 단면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일단은 뭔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나한테 준 그림을 다시 단면화해서 그리다 보면은 뭔가 보일 때가 되게 많아요. 여기 이렇게 원이 있다고 하고 지금 이렇게 잘리죠. 그쵸? 알파라는 애로 잘리고, 그림 너무 그지 같다. 알파라는 애로 잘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45도라는 애로 이렇게 오고 있죠. 그쵸? 얘가 45도. 아, 근데 칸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얘 이제 필요 없죠. 그쵸? 이거 필요 없기 때문에 좀 날려버릴게요. 이거를, 아이고, 뭐야, 여기 좀 내려갈게요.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올까? 그래, 이 그림으로 오자. 이 정도 와서 다시 할게. 자, 그러면은 원이 하나 있는 거고, 그놈을 알파라는 애가 자르고 있고, 여기서 그대로 위로 올라간 애가 있어. 그쵸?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어차피 항상 핵심은 중심과 반지름, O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죠. 그쵸? 그런 다음에 여기가 지금 직각인 상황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 몇 도예요? 45도죠. 여기도 몇 도예요? 45도죠. 여기 몇이에요? 2죠. 그쵸? 이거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또 뭐가 있냐면 여기서 여기다 내린 게 2분의 루트 6이거든요. 그쵸? 2분의 루트 6. 여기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여기 그럼 2분의 루트 6, 45도, 수선의 발, 여기도 45도죠. 여기도 2분의 루트 6이거든요. 그럼 여기 1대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루트 3이거든요. 그쵸? 또 마찬가지로 이 크기의 입장에서 봐도 얘도 90도, 45도, 45도니까 1대 1대 루트 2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루트 3이에요. 루트 3. 네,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오케이. 여기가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은 여기가 루트 3. 그 다음에 지금 또 지금 O에다 A, O에서 L에 내리면 이거 직각이죠. 이거, 그쵸? 그쵸? 그러면은 저거 어렵다. 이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생각을 해보면 AO가 이렇게 있어요. OA가 예를 들면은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OA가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가 루트 3인 거죠. 그쵸? 근데 지금 A에서 R이, A에서 R도 그렇고 Q도 그렇고 다 수직으로 뻗어나가는데 지금 요 평면, 요거 얘네들을 좀 가져와 볼게요. 얘네들에 대해서 뭔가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OA가 루트 3이었고 AQ는 몇일까? AQ가 궁금하긴 한데 AQ의 길이가 이 길이죠? 왜냐면 AR이랑 AQ랑 똑같으니까. 그쵸? 이게 지금 AR이 여기 네, 그려진 거고, 그럼 루트 3이고 여기 직각이고 여기 2니까 또 여기 1이에요. 그쵸? 아, 오케이. 그러면 AQ는 1. 그럼 AQ가 여기 1에서 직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직각으로 Q가 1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그러면은 AQ랑 OP랑 아까 평행하다는 조건이 있었거든요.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조건. 그거에 의해서 P도 그러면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쵸? 근데 길이가 몇 짜리야? 근데 길이가 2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굉장히 이쁘게 그려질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루트 3이고 여기가 1이기 때문에 여기 또 2예요. 그쵸? 오케이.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아마 이걸 거예요. 예, RPQ랑 이 밑에가 이루는 각을 찾으라고 했을 거거든요. 근데 R은 지금 어디 있냐면 A에서 위쪽, A에서 위쪽에 있어요. 그러면 R이 뭐 이쪽에 있다, R이 여기 있다고 해볼까? 잠깐만. 아, 그림이 좀 애매한데. R이 여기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R에서 여기다 내린 게 지금 뭐예요? 수직이죠. 그쵸? 그 다음에 R에서 또 Q에도 뭔가 내렸을 거고, 그 다음 R에서 P에도 뭔가 이렇게 내렸겠죠. 그쵸? 그러면은 지금 RQP가 AQPO의 정사영이 되면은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얘 정사영 되면 그냥 A니까. 그러면은 이루는 각을 어떻게 찾으면 될 거예요? 그러면 RQP의 넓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그게 뭐다? 이루는 각을 곱한 게 AQP다. 그죠? AQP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일단은 오케이. 됐고, 이거 지워. 어차피 다 평면으로 단면화해서 풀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일단 이렇게 왔을 때 AQP를 여기 찾을 수 있죠. 그쵸? AQP를 찾아야 되는데, 그럼 이 길이는 뭐예요? 루트 3, 2, 루트 7이죠. 그쵸? 이 길이 1이고, 그 다음 여기가 아까 2였죠. 그쵸? 2. 그러면은 뭐 별짓을 다 해서 어떻게 해서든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아마 나 같으면은 요 사다리꼴 넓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서 찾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건 것도 있고 다 이런 것도 있어요. 얘를 밑변으로 삼으면 높이가 루트 3이다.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죠? 어떻게 해서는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이제 구하면 그렇게 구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찾아야 되냐면 RQP를 찾아야 되죠. 그쵸? RQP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R이 있고, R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R이 있고, 그 다음에 Q가 있을 거고, P가 있을 거예요. 그쵸? 지금 얘네들에 대해서 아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인데, 지금 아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었으니까 여기 또 지금 직각이니까 여기는 루트 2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루트 2라는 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뭐야, 왜 여기서 이게 왜 루트 2지? 잠깐만. 여기서 R, RQ, RQ, RQ는 여기서 못 구하지. 그치? PQ. 아, RQ가 루트 2죠. 미안. RQ가 루트 2. 아, 멍청인가? RQ가 루트 2. RQ 루트 2. PQ는 뭐예요? PQ는 아까 여기 찾았죠. 2라고 찾았죠. 그쵸? 그 다음에 RP에 대해서 아는 건 지금 없죠. 그쵸? RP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 여기서는 안 찾아지니까 그러면 RP를, RQ, RP, RP 이 길이를 찾으려면 어떤 거를 가지고 어떤 다른 삼각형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항상 공간 대용은 삼각형으로 해결이 되니까. 그래서 내 생각 요거 얘한테 갖다 대는 이거 수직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R이 아까 여기서 A에서 이렇게 위쪽 수직으로 이렇게 올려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R에서 A다 내린 수선의 발인 거죠. 그쵸? 그러면은 그 AP랑 R도 뭐예요? 수직하죠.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떠한 평면이 있으면 어떠한 평면에다가 어떤 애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럼 그 위에 이 직선이랑 얘도 수직이고 이 직선이랑 얘도 수직이고 이 직선이랑 얘도 수직인 거예요. 어떤 직선과도 수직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R에서 지금 AQPO에 내린 수선의 발이 A잖아요. 그쵸? 그렇다는 말은 RA랑 AP랑도 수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R, A, P 요렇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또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RA의 길이가 아까 1이었나? 1이었죠. 그쵸? 그 다음에 AP의 길이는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아까 루트 7 찾았죠. 그쵸? AP 루트 7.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2루트 2죠. 오케이. 그럼 여기가 2루트 2거든요. 그쵸? 그 말은 즉 2루트 2? 자, 루트 8인가요? 루트 8? 그러면 이제 여기서 넓이 어떻게 찾아? 알아서 찾아. 이건 찾을 수 있죠. 그쵸? 내가 이 넓이까지는 안 찾아도 되죠. 그쵸? 그래서 이 넓이 여러분이 셀프로 알아서 어떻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쵸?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찾아낸 다음에 여기다 갖다가 넣어주면은 그러면 이제 거기서 답이 나오는 그런 그림 같아요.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 물론 사실 다른 방법도 있어요. 막 교선의 수직인 평면 찾아갖고 하는 거 있는데 그거 너무 비현실적이고 너무 어려우니까 그것까지는 안 할 거고요. 여기까지 할게요.